날씨가 궂은데도 불구하고 함께 예배드리러 나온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의 길에 동행해 주시며 여러분 위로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퀴즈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삼국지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인물을 소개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이 사람들의 다른 이름을 맞춰보는 겁니다. 다른 이름. 자, 첫 번째 유현덕. 누구일까요? 예, 유비 맞습니다. 유비. 예, 두 번째 관운장. 관우. 예, 우리 익숙한 이름들이 기억이 나죠. 장익덕. 장비입니다. 제갈량.
제갈량, 공명,
제갈공명입니다. 네. 조자룡. 네. 조운입니다. 여봉선.
역공선,
여포입니다. 네. 네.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이 혼재되죠?
네,
기억이 막 섞입니다. 왜 이렇게 이름이 두 개 또는 세 개 또는 네 개일까요? 이 이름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번역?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린 이름은요, 부모가 자식이 태어날 때 지어준 이름입니다. 이것을 명이라고 부르죠. 이름명. 그리고 그 다음에 알려드린 이름은요, 성인이 되면, 관례를 치르면 어른이 되었다라는 증표로 부모나 스승이 지어주는 자라는 이름입니다. 이 이름은요, 자기보다 윗사람이나 친구들이 친근하게 부를 때 사용하는 이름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이 자가 익숙하죠? 그렇죠? 책에 그렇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외에도 자기 자신이 직접 이름을 짓는 걸 무엇이라고 하죠?
호라고 합니다. 또는 공이 있어서 나라가 정해주는 이름, 시호 이런 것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이름이 있죠. 그렇다면 왜 이렇게 한 사람을 부르는데 이름 외에 자, 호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사용했던 것일까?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왜 이렇게 다양한 이름을 만들어 사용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가 있답니다. 그것은요, 이름을 신성한 것으로 여기는 사상, 존명 사상 있었다는 겁니다. 타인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 그것은 그 상대방을 업신여기는 태도가 된다, 예의에 어긋난다라고 생각했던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름 하나도 함부로 부르지 않고 상대방을 배려하려고 했던 것, 그것이 이렇게 여러 이름이 등장하는 이유라고 하지요. 오늘 성경도 보니까요, 한 사람이 여러 이름을 갖는 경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동양의 존명 사상과 같이 중요한 문화적 배경 뭔가가 있겠지요. 그런데 그 이유를 확실히 알기는 힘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성경에도요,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도 이름을 두 가지씩 가지고 있습니다. 바 예수는 엘루마라는 다른 이름이 있어요. 바나바는 원래 요셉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원래 사울이죠. 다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성경 안에 등장하는 이렇게 여러 이름을 가진 사람들의 그 이름의 차이를 좀 살펴보면서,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기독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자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앞에 나온 지도는요, 로마 제국 시대의 로마의 영토입니다. 대충 어딘지 아시겠어요? 밑에 쪽은 아프리카 대륙이고요. 위에 쪽은 지중해 연안에 있는 유럽 국가들입니다. 이태리 보이시죠? 스페인도 보이십니까? 대략 어딘지 찾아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요 네모 지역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네모에 해당하는 지역, 요걸 좀 확대하면은 아래 그림이 되죠. 터키 바로 밑에 있는 이 섬, 이 섬의 이름이 키프로스입니다.
옛날 성경에는 구브로라고 나오죠. 보이시나요? 예, 키프로스입니다. 글자가 많이 깨져 있네요. 로마 제국은요, 기원전 58년에 이 키프로스를 병합했습니다. 여러분, 키프로스라는 섬이 어떨지 한번 상상해 볼까요? 키프로스는요, 농업을 통해서요 자급자족을 할 수 있었던 곳입니다. 게다가 육지를 연결하는 섬이죠. 그래서 무역이 매우 활발했습니다. 매우 번성했던 곳입니다. 키프로스 섬에 동과 서의 두 도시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도 등장한 살라미와 바보라는 도시입니다. 대도시입니다. 이 대도시에는요, 정말 화려한 건물들이 가득했고 아프로디테 여신을 섬기는 신전들이 가득했습니다. 이곳을 로마가 병합하고 난 다음에요, 이곳은요, 로마의 최초 황제인 아우구스투스를 시작으로 해서 모든 황제를 다 신으로 숭배했습니다. 키프로스라는 곳은요, 특별히 로마 군이 주둔하지 않아도 될 만큼 로마의 입장으로 볼 때는 매우 평화로운 것이었습니다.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키프로스에 많은 유대인이 이주해서 정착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곳을 관할하기 위해서 지금은 서기오 바울, 이것을요 조금 원어식 이름으로 좀 부르면요, 세르지오 파울로가 되더라고요. 검색해 보았더니 세르지오 파울로라는 축구 선수도 매우 많았고요. 네, 그런 일을 가진 사람 가수도 있었고 되게 많았더라고요. 서기오 바울은 세르지오 파울로입니다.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이 지금 총독으로 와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놀라운 사실은 그 로마 총독의 곁을 지키고 있는 사람, 영어 성경을 보면요, with hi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와 늘 같이 있는 사람, 그 땅을 지배하는 로마 총독 서기오 바울 바로 곁에서 그를 보필하며 그것을 안내하며 통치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예수라는 유대인입니다. 바예수라는 이름을 좀 살펴보죠. 바르라는 뜻은 누구의 아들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 바예수는 예수의 아들이라는 이름이 됩니다. 그런데요, 예수라는 이름, 여호수아라는 이름, 호세아라는 이름, 이런 이름들, 이런 이름들은요, 야훼는 구원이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히브리어에서 파생되어 나오는 이름들입니다. 구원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들입니다. 예수, 여호수아, 호세아 이런 이름들은 다 구원이라는 이름을 내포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라는 이름은요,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예전에 철수, 영희 같은 이름입니다. 아니, 어쩌면 그 시대에 바라고 있는 민족적 열망을 담아서 광복이 같은 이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 이름인 겁니다. 흔하디 흔한 이름인 겁니다. 다만 그 이름에는 유대인의 구원에 대한 갈망이 담겨 있다는 거죠. 예수라는 이름에는 유대인의 구원에 대한 희망을 담아서 지어준 대표적인 이름인 예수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바 예수. 그러면 바 예수라는 이름은 어떤 의미입니까? 유대인으로서 구원을 간절히 기다리는 자의 아들이라는 의미이죠. 여러분, 유대인들은 왜 구원을 기다렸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꿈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싫었고 로마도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독립을 추구했던 것이 바로 유대인입니다. 그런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자의 아들입니다. 바 예수. 근데 여러분, 바 예수, 그 사람은 키프로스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네. 그의 별명이 있습니다. 거짓 예언자, 그리고 마술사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그는 또 다른 이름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엘루마, 마술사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술사는요, 사람의 눈을 현혹하는 그런 마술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의 징조를 발견하고 찾아온 동방의 박사들 있죠? 동방의 박사들을 마고스라고 불렀습니다. 거기서 매직이라는 단어가, 영어 단어가 나오긴 했죠. 하지만 박사라는 이 말은요, 단순히 점치는 사람의 의미가 아니라 하늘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매우 뛰어난 지식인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마 바예수는 지식인으로서 로마 총독 곁에서 그를 보필하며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이름이 두 개입니다. 첫째, 그는 바예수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왜 이 이름을 유지했을까요? 아마 키프로스에 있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인정을 받으며 살고 싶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엘루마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그는 키프로스 로마 총독 서기오 바울과 많은 이방인들에게 인정을 받으며 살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요, 유대인과 로마인의 경계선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인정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두 이름으로 두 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고 있지만 성공할 수 있다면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그렇게 사는 사람을 우리는 어떻다고 말하죠? 아니요, 지혜롭다고 말합니다. 지혜롭다고. 그러나 과연 그런 삶이 지혜로운 삶일까요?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바예수가 지금 엄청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바예수의 지금 마음 상태가 어떤가요? 엄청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지 않을까요? 왜 그럴까요? 바로 지금 바나바와 사울이 키프로스에 등장해서 자신의 권력의 근원인 서기오 바울을 만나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우리는 바나바라는 이름 한번 좀 살펴보죠. 바나바, 앞에 바르 똑같습니다. 바예수와 똑같아요. 바르, 누구의 아들이란 뜻이고요. 나바스, 위로라는 뜻입니다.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위로가 본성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4장 36절 37절을 볼까요? 여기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 37절. 바나바가 처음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나오죠. 키프로스 태생으로 레위 사람이요 사도들에게서 바나바 곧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의 별명을 받은 요셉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밭을 팔아서 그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키프로스 태생이에요. 여러분, 키프로스 치안이 좋은 곳이었고요. 농산물이 풍부한 곳이었고요. 대도시가 많은 곳이었습니다. 거기서 유력하게 살았던 것, 그것이 바나바였어요.
게다가 그 사람은 레위인이었습니다. 레위 사람이에요. 이름이 요셉입니다. 그런데 그가 사도들로부터 위로의 아들 바나바라는 별명을 받았습니다. 왜요? 자기가 가진 토지를 다 팔아서 사도들에게 맡겨서 그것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위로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 좀 한번 질문을 던져보죠. 같은 키프로스 사람으로서, 동시대를 사는 사람으로서 바예수는 바나바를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자신들에게 서기오 바울 앞에 예수 사건의 스토리를 갖고 찾아온 바나바와 사울이 예수의 이야기를 전달하려고 하는데 그 예수의 이야기를 찾아가다 보면 교회의 이야기 나오고 교회의 이야기 나오면 바나바 이야기 나왔겠죠. 존경받는 사람. 아마 바예수는 바나바를 알았을 것 같습니다. 바예수는요, 자신의 권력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두 이름으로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바나바는요, 모든 것을 나누기 위해 자신의 옛 이름 버리고 바나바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자기가 모시고 있는 서기오 바울이요, 사울과 바나바를 초청하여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 만남의 시도가 바예수를 매우 두렵게 했습니다. 그래서 바예수는 그것을 방해합니다. 두 이름으로 살면서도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 정체성 혼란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철저하게 이중인격으로 살아가면서 철저히 권력을 추구하는 바예수. 그에게 정말 중요했던 것은 이 권력을 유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 정말 뭔가 자기가 잃지 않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이 서기오 바울을 만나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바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사울도 등장했고 바울도 등장한 것 확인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9절 이전까지, 사도행전 13장 9절 이전까지 바울은요, 사울로 불렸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뭐 큰 자, 바울은 작은 자 이런 거 아니고요. 옛날에 그렇게 배웠어요. 그런 거 아니에요. 사울은요, 유대식 이름입니다. 유대식의 이름. 근데 여러분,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그가 이름을 바꿔 부르는 지점입니다. 바울은요, 로마식 이름입니다. 바울은 다소에서 태어났죠. 로마 시민권자였죠. 그에게 로마 이름이 있는 게 당연합니다. 갑자기 사울에서 바울로 전환합니다. 어떤 순간이에요? 서기오 바울을 만나려는 순간입니다. 이때부터 바울이라는 로마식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합니다. 이유는 무엇일까? 여러분, 이 장면은요, 바울이요, 로마의 고위 관료직을 만나는 첫 장면이에요. 그런 사건이 일어난 첫 번째 장면인 겁니다. 여러분, 키프로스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는 이름, 서기오 바울이라는 이름 9절에서 사울이 처음으로 바울이라고 불렸다는 이 사실 사이에 어떤 연관성을 찾는 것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온갖 억측이 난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이 시점에 사울에서 바울로 바뀌었는지. 다만 한 가지 의견은 바울이 자신의 이름을 사울에서 바울로 바꾼 것은 선교적 이유 때문이었다 라고 생각됩니다. 사울이요, 이제 이방인을 향해 선교를 하기 위해 출발하고 있는 이 순간 뜻하지 않게 로마의 총독 서기오 바울을 만나게 된 겁니다. 뜻하지 않게 그가 초청하여 만나게 된 겁니다. 바울은 로마를 통해 선교를 펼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자신의 이름이 총독의 이름과 매우 같다라는 우연의 일치를 활용하고 있는 게 아닐까? 라고 상상해 봅니다. 왜 굳이 이 지점에서 이름을 바꿀까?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바울이 선교적 이유로 자기의 이름을 사울에서 바울로 바꾼 것 아닐까? 라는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자신이 사울일 때도 이방인들에게 관심을 가졌어요. 이방인에게 무엇을 전했죠? 예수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전하는 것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전하는 데 관심이 있었다. 바울은요, 예수를 전하는 것에 관심이 있었던 게 아니라 예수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그것을 담지하고 있는 예수를 전한 거죠.
그것을 전하는 것, 사울일 때에도 이방인에게 그것을 전하는 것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자신이 어떤 이름이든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전할 수만 있다면, 이방인들에게 예수를 통해서 확실하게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전할 수만 있다면 자신의 이름은 바뀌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로마식 이름인 바울이 되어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로마로 향하는 기회를 잡을 수만 있다면 내 이름이 어떤 거든지 상관하지 않은 거죠. 예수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전할 수만 있다면 자신의 이름이 어떤 것이어도 상관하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바 예수는 왜 총독 서기오 바울이 바울과 바나바를 만나는 것을 막으려 했을까요? 왜 그랬던 걸까요? 바울과 바나바는요, 예수를 전하기 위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담지하고 있는 그 예수를 전하기 위해 자신의 정체성마저도 새롭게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바예수는 어떤 사람입니까? 정작 자신은 두 정체성을 다 버릴 수 없는 자, 자신이 그런 존재라는 게 드러나기를 바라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10절을 보니까요, 이런 말이 나와요. 바울은요, 예수의 아들인 바 예수를, 세상의 지혜를 추구하며 사는 바 예수를 악마의 자식이라고 부릅니다. 악마의 자식이라고 매우 단호하게 부릅니다. 그리고 바예수는 눈이 멀게 되죠. 여러분, 바울이 왜 이렇게 화가 났던 걸까요? 바예수의 모습에. 우리는 그것을 한번 상상해보고 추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을 계속해서 보면 총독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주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기적 때문에 믿은 건 아닙니다. 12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그는 감명을 받았습니다. 감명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이 말의 뜻은요, 단순히 이렇게 아, 좋은 말씀, 감명받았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표현이 복음서에서도 쓰였습니다. 사람들이 예수의 가르침을 듣고 난 다음에 깜짝 놀랐다라고 말할 때 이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사람들이 예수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기존의 이야기와 다른 탁월한 이야기였기에 깜짝 놀랐다라고 기록이 되었고, 그 표현이 지금 서기오 바울에게 쓰이고 있는 겁니다. 서기오 바울도 깜짝 놀랐습니다. 바울의 그 말에서, 예수를 전하고 있는 그 바울의 그 말에서 그는 자신의 존재를 흔들 만한, 자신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던 거죠. 지금 바예수가 눈이 먼 것으로 예수를 믿게 된 게 아닙니다. 예수를 따르게 된 게 아닙니다. 바울이 전해주고 있는, 바나바가 전해주고 있는 예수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깨닫고 난 다음에 그는 예수의 길을 따르게 된 거죠. 여러분, 로마인 총독 서기오 바울이 예수의 길을 따른다고요? 이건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에게 온전한 깨달음이 일어나지 않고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서기오 바울이 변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사건에 집중하기보다 본문 속에서 두 이름을 가진 사람들의 차이를 살펴보는 것에 조금 집중했습니다. 바울, 바나바, 그 사람들은 예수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을 전할 수 있다면 자신의 이름이 바뀌어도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이 바뀌어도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이전의 것이 사라져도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예수, 그는 세상 속에서 권력을 잃지 않고 살기 위해서 두 개의 이름을 가지고 혼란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그런 모습을 바울은 악마의 자식이라고 꾸짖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이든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기독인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 이름이 더 중요합니까? 아니면 여러분 각자의 이름, 각자의 위치, 각자의 자격이 더 중요합니까? 여러분, 바라기는 넘치는 자신감 가지고 예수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은총, 사랑을 드러내는 기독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